영원한 언약을 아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계시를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잡혀왔어요. 특별히 에스겔 선지자는 그발 강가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이 기도 제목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의 민족의 죄를 회개하는 기도였고, 두 번째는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기도였습니다. 이 두 가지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상을 보여줬어요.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이 지나면 고토, 즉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이 살고 있는 땅으로 돌아갈 것이라 라고 하는 계시를 받았습니다. 이 계시를 받고 나서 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영원한 언약을 맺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제 기록하고 선포를 하였습니다. 이 영원한 언약이 무엇인가를 보시겠습니다. 이제 25절부터 보겠습니다. 25절부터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의 모든 더러운 곳에서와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사실 이게 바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겁니다. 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난다. 이것이 바로 맑은 물을 우리에게 뿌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우리 하나님께서 70년이 지나면 고향 땅으로 돌아와서 회복을 시켜주겠다고 하는 약속이고, 이게 바로 우리에게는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구원의 메시지, 즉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맑은 물을 우리에게 뿌려주는 거예요. 맑은 물을 뿌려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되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곧 모든 우상숭배에서 우리를 정결케 해주는 겁니다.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은 물세례를 말하고 있어요. 물세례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통하여서 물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인류의 죄가 예수님에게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29절을 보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목적이 있어요. 첫 번째는 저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서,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면은 언약, 하나님께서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과 맺었던 그 언약을 성취하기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제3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그 부활하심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주기 위하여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있어요. 오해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 죄를 위하여서 죽으셨다. 이 좋은 말 같아요. 그러나 이 말은 틀린 말입니다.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교회 나오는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하냐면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전부 여우지옵소서 손 들고 옵니다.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감정이지 정답은 아닙니다. 그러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서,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것과 함께 내 죄도 나의 옛사람도 동시에 십자가에 못 박혀버린 거예요. 이걸 믿으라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러니까 예수님 혼자서 인류의 죄를 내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나도 동시에 나의 옛사람도 예수님과 더불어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산 거예요. 내가 지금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더불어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사신다는 겁니다. 중요한 <laughs> 내용이기 때문에 한번 따라 하시기 바라겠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나와 함께 나도 더불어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다. 그렇죠. 아멘. 이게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죄를 위하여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맞는 말이에요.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정답은 아니에요. 정답은 아니에요. 정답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시험지에다가 정답을 썼어요. 아무리 생각을 해도 기억이 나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시험 문제 내용이 무엇이었냐 하면 현대 복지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논하세요. 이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안 나와요. 뭐 현대 복지론은 뭐 노인 복지를 이야기하나 아니면 아동 복지를 이야기하나 방대하잖아요. 그러니까 무엇이라고 써놨냐면 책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써놔버렸어요. 맞기는 맞아요. 그 말 틀린 말은 아니지만 정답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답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내 옛사람도 더불어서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 생명으로 거듭난 겁니다. 이게 정답이에요. 이게 정답입니다. 이걸 아주 <laughs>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게 무엇이라고요? 정답. 그래서 저 물세례라고 하는 것은 요한의 물세례를 말하는 겁니다. 죄사함의 세례를 말하게. 이 죄사함의 세례가 이루어지려면은 맑은 물을 우리에게 뿌려서 정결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26절 보겠습니다. 또 새 영을, 저 성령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물과 성령이라고 하는 겁니다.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저기 바로 진리의 성령이에요. 진리의 성령이 우리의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버리는 겁니다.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주는 겁니다.
저 진리의 성령이 이제 성전 삼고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단 말이에요. 우리 안에 저분이 오신단 말이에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이게 무엇이라고 그랬습니까? 이게 복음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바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남이라고 그랬습니다. 또 새 영을, 이것도 무슨 언약이라고 그랬어요? 영원한 언약이라고 그랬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 굳은 마음, 이 굳은 마음이 바로 상처받은 마음, 이 굳은 마음이 마귀 안에 있는 마음, 이 굳은 마음이 육신의 생각과 육신의 마음, 이 굳은 마음이 여전히 말은 기가 막히게 요술처럼 잘해요. 왜냐하면 마귀의 사상을 받아버렸기 때문에. 여러분, 말 현란하게 잘하는 사람들 있죠? 이 사람들 거듭난 사람들이 아닙니다. 거듭난 사람의 특징이 여러 가지로 나타납니다만은, 그 여러 가지 가운데서 한 가지가 말이 없어요. 물론 이제 태생적으로 말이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옛날에는 수다쟁이였는데 옛날에 막 말을 너무너무 쓸데없는 말을 잘해요. 그런데 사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 버리면요, 하나님의 생명이 나를 딱 주관을 해버리기 때문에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없어요. 주님의 생각, 주님의 마음만 나타낼, 주님의 생각, 주님의 마음만 나타낼 뿐이에요. <laughs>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저 굳은 마음이 바로 육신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마귀의 생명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악한 마귀 쫙, 여러분, 악한 마귀가 얼마나 말을 잘하는 줄 아세요? 마귀가 누구를 미혹을 했습니까? 여자 하와를 미혹을 할 때 너가 말이야 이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나무의 실과를 따먹으려고 했니? 그러면서 막 질문을 해요. 그러면은 아직 여자는 말이야 그 질문에 답을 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머리인 남편에게 물어봤으면 될 텐데 또 그걸 대답을 해버렸네. 대답을 하니까 이제 악한 마귀하고 하나의 접촉점이 만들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뱀하고 이제 대화를 하는 거예요. 뱀하고 대화를 하니까 뱀이 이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또 이게 이 관계가 더 깊어졌어요. 그러니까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laughs> 그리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열매로 보인지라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막 발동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 열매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무엇이 돼버렸어요? 마귀의 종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악한 마귀의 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진짜 말을 잘합니다. 말을 현란하게 잘해요. 아주 그냥 미혹하는 말을 엄청나게 잘합니다. 아주 그냥 거기에 아주 속아 넘어가면 안 돼요. 거기에 속아 넘어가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니까 뱀의 혀가 있어요. 뱀의 혀. 뱀의 혀는 정말 아름다운 말을 하는 겁니다.
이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얼마나 아름다운 말입니까? 그러면서 미혹을 하는 거예요. 너 오늘 돈 많이 벌어. 하나님 앞에 복을, 하나님이 엄청나게 복을 주어서 정말로 빌딩도 사고 뭐 또 사고 그러세요. 할렐루야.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이 육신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사람, 즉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기 이전의 사람이 부자가 돼버리면요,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남을 무시합니다. <laughs> 그래서 뭐 그거하고는 상관이 없겠습니다만은 라디오 뉴스를 이렇게 들어보니까 한 달 동안 어느 아파트 단지에 택배 회사가 들어가지를 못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다른 아파트는 다 택배 회사 차량이 들어가는데 왜 거기만 못 들어갑니까? 다른 데 다 들어가지 않아요, 다. 저층으로 해라, 뭐 끌고 다녀라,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왜 그런가 우리 들어봤더니 뭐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여러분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뭐 좋은 말입니다. 그렇다면 일하는 사람의 안전은 누가 책임집니까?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 그걸 있잖아요. 확 이렇게 벌려서 보면은 이게 바로 물욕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소유욕이 그렇게 무서워요. 이 아파트는 내 소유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소유, 자기가 이런 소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교만해져 버리는 겁니다. 엄청나게 교만해지고, 그리고 소유가 많으면 많을수록 소유가 없는 사람을 하대하게끔 돼 있어요. 무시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유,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 라디오 방송 정말 재밌습니다. 운전하면서 라디오 방송 들어보면 참 별 사연도 다 있어요. 어떤 사람은 말이야, 아주 물을 있잖아요. 50박스를 택배 회사에게 시켜놔 버렸어요. 그러니까 그거 말이야, 아파트에 그 엘리베이터도 없는 5층짜리 아파트를 메고 올라가는데, 참, 그 생각을 못 해요. 예. 왜 그러는지 아세요? 그 하대하고 있다. 나는 5층짜리 아파트에 살아. 너 말이야, 택배 회사 기사 말이야, 너 삶을 얼마나 잘 살아. 이렇게 하대를 해요. 소유가 그러는 겁니다. 소유가 그래요. 그런데 그런 말들과 현란한 말들, 이게 전부 다 뱀의 말이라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기 이전에는 소유가 있으면 있을수록, 소유가 많으면 많을수록 교만해져 버려요. 아주 사람을 무시해버리고 사람을 하대하고 사람을 말이야 발가락에 때처럼 여겨버리는 겁니다. 왜 그런지 아시죠? 그 소유 때문에 그래. 소유가 조금 없는 사람이 소유 조금 생기면 얼마나 교만한지 몰라요. 얼마나. 그게 전부 다 어디에서 나오는 거라고? 육신의 생명에서 나와요. 그래서 거듭나라는 거예요. 거듭난 사람은 절대로 그러지 않습니다. 거듭난, 이제 조금 있으면 설명하겠습니다만 후반부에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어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으면 우리 하나님께서 엄청난 복을 주는 겁니다. 그래도 교만하지 아니에요. 27절 한번 보겠습니다. 27절부터 보면 나와요. 이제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하리라. 저 율례와 규례, 율례와 규례를 저걸 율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율법을 율례와 규례라고 그래요. 이 율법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그죠? 십계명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하나님 사랑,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와 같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하나입니다. 이 이웃 사랑 가운데서 최고의 이웃 사랑이 무엇이냐면 부모를 공경하는 겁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첫 계명, 첫 번째 계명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는 겁니까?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겁니다. 이 율례, 그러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 버리면 저 율례, 다시 말해서 저 계명이 내 마음에 새겨져 버려요. 돌판에 새겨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새겨져 버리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거만해지지, 거만, 교만, 이기적인 사람이 되지 아니한다는 겁니다. 28절부터 보겠습니다. 28절부터 내가 너희 조상, 여기서부터 보세요. 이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어요. 너희 내가 지금 몇 년을 지금 거의 한 10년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다 헛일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육신의 생명으로 태어난 사람이 소유를 가지면 교만합니다. 소유를 가지면 남을 하대합니다. 남을 업신여깁니다. 보세요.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그 갑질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갑질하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월세에 10만 원, 보증금 50만 원, 마치 그런 아주 그냥 반지하, 햇빛도 들어오지 아니한 사람, 아니한 지역에서 사는 사람이 아주 저 막 아파트 막 큰 대형 아파트에 가서 막 갑질하겠습니까? 아니면은 아주 엄청난 그 아울렛이라 아니면은 백화점 가가지고 갑질하겠어요? 갑질 못하죠. 갑질 되겠습니까? 마음은 하고 싶어도 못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래서 소유라고 하는 것이 그 정도로 무서운 겁니다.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마지막 이제 이 세상을 하직을 할 때, 즉 육신의 옷을 딱 벗어버릴 때 제일로 벗기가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소유예요, 소유. 이 소유가 안 벗어지는 겁니다. 안 벗어져요. 그래서 미리 자식들 다 불러가지고 큰아들에게는 양을 주고 작은 아들에게는 말을 주고, 그러니까 막내 아들이 뛰어와서 아빠, 아빠 나에게는 양말을 주세요 막 이런단 말이야. <laughs> 여기 소유가 그렇게 강해요. 소유가. 그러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 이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걸 이제 설명하겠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이 가나안이에요. 그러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가나안, 즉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킹덤이 되는 겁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왕권을 나타나는 거예요.
너희가 죽기 전에 인자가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렇게 저 왕권이 나타나요. 저 왕권은, 여러분, 저 왕권은 섬기는 왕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권이라고 하니까 야, 내가 왕이야 하면서 말이야, 아주 그냥 사람 하대하고 말이야, 아주 심부름 시키고 그게 아니고 섬기는 거라고요. 섬기는 거. 섬기는 거. 이제 29절부터 보겠습니다. 29절, 30절 이제 두 절만 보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꿈 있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제가 29절과 30절을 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서 구원했어요. 구원을 했습니다. 구원했습니다. 곡식이 풍성하게 하여, 이제 곡식이 아주 풍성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물질을 쏟아부어 줘도, 그렇죠, 감당할 수가 있고 갑질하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갑질 아주 그냥, 갑질이라는 말이 사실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아까 라디오 프로 다시 한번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에도 택배 물류회사에서 저런 일이 있는가 조사를 해봤다 그래요. 아주 유럽, 북미 같은 데 조사를 해보니까 외국에서는 그런 사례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도 없고 오직 우리 한국에만 그런 일이 있다는 겁니다. 아주 그냥 뭐 저 아파트 입구에다가 차를 세워놓고 아주 그냥 니아까에다가 구름마에다가 카트에다가 싣고 와라. 그리고 우리나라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 사건이, 예, 다른 외국의 사례를 찾아보니까, 그러니까 조금 돈이 생기면 이렇게 갑질을 하는 거예요. 엄청나게 갑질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더러운 데서 구원을 받았어요. 구원을 받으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곡식이 풍성하게 하여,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물질을 엄청나게 쏟아부어 주어도 갑질을 안 해요. 갑질을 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기근이 너에게 닥치지 아니할 것이며 아주 그냥 풍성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참 라디오 프로를 이렇게 들어보면은 야, 참 세상에 이런 사건들도 있구나. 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사연이니까, 어떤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회사를 세 군데로 이렇게 옮겼어요. 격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한 20만 원, 30만 원 이런 식으로 이제 회사 돈을 횡령을 했어요. 그러니까 회사 돈을 손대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회사 돈 손대놓으면은 어떻게 되냐면 횡령했다가 특가법으로 들어가요. 경제사법입니다, 그거. 그리고 두 번째 회사에 들어가서는 이제 한 200 정도를 이렇게 또 횡령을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쭉 커져요. 돈이 커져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회사에서 잡혔어. 그랬는데 그 여섯 번째 회사에서는 한 6천만 원 이상을 형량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제 막 구속을 시켜가지고 이제 막 범죄 그걸 막 가려내는데 보니까 참 재밌더라고요. 재밌어요. 그래 옛날 말이 하나도 틀린 말이었구나. 바늘도둑이 예, 소도둑 되는구나. 틀린 말이 아니구나. 근데 그런 것은 왜 생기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아직까지 육신의 생명에 잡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육신의 생명에 잡혀 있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 버리면 사실은 그런 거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갖지 아니한다. 이제 30절 보겠습니다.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하게 하여 너희가 다시는 기근의 욕을 여러 나라에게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 아멘. 그죠? 그러니까 꼭 우리 교회를 보는 것 같아요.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정말로 은혜를 많이 주었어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에게 은혜를 많이 주었습니다. 다시 에덴을 회복을 시켜주겠다는 거예요. 36절을 보겠습니다. 쭉 내려와서 36절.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36절, 38절을 보겠습니다. 38절, 37절을 보겠습니다. 35절부터 보겠습니다. 35절. 사람이 이루기를, 사람이 이루기를, 사람이 이루기를. 이렇게 사람들이 막 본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막 보아요. 그래, 저 사람이 말이야, 옛날에는 말이야, 아주 형편없이 살고 또 욕심을 저렇게 부리고 그러더니 갑질을 하더니, 우리 한국식으로 얘기하겠습니다. 갑질하고 사람 무시하고 돈 자랑하고 그러더니 말이야, 저 사람이 변해버렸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더니 말이야, 물질이 풍성하게 생겨도 갑질도 안 하고 아주 그냥 여유롭게 사람이 사네. 그 말입니다. 이 말이. 사람들이 이루기를 이 땅이 황폐하였더니, 이 땅은 가나안 땅을 얘기해요. 황폐하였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시작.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다는 거예요. 킹덤이 되었다는 겁니다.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완전히 황폐해져 버린 우리의 심령이 무엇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바뀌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황폐된 마음은 제거돼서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고 무덤에 장사 지내버렸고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되니까 에덴같이 되어버렸다. 36절 보겠습니다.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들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것을 건축하여, 저 무너진 것을 건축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을 말하는 거예요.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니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예, 우리 꿈있는 교회 성도님들이 이 복을 다 받았어요. 예, 받았습니다. 아이고 목사님 아직까지 나는 이 복이 없어요. 그럼 회개하셔야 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니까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우리 하나님께서 눈동자까지 지켜주기 때문에 필요한 것을 다 채워주는 겁니다. 그리고 채워줘도 갑질을 안 해요. 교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교만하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왜 교만하지 아니한 줄 아세요? 그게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요. 아, 하나님께서 잠시 나에게 맡겨준 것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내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아주 그냥 그 이야기 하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생각이 나는데 마지막만 얘기하고 마쳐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방에서 목회를 할 때 조그마한 아파트가 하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 16평 정도 되나? 이제 그 아파트가 있었는데 그 아파트에 그 회장, 그러니까 아파트 입주민 대표가 있어요. 입주민 대표. 아, 그 조그마한 그 코딱지만한 아파트에도 그 입주민 대표 됐다고 아주 목에 힘주면서 사람 피곤하게 하대. 아, 거기에서 말이야. 아주 그냥 그 외부 차량들, 외부에서 뭐 그 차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외부에서 물건 팔러 오는 사람들 있지요. 아주 그 딱지 붙이고 그런 거 있죠. 그 사람들을 얼마나 호되게 다루는지 아주 코딱지만한 그 아파트 그래도 어서 좀 붙이고 가면 뭐가 어때요? 그러니까 아주 그냥 그것도 소유라고, 그것도 소유라고, 소유 있잖아요, 소유. 그 소유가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 그게. 예. 근데 예를 들어서 그 사람에게 한 50평이나 한 60평짜리 아파트면은 아, 갑갑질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반드시 우리는 그런 삶에서 벗어났어요. 그런 삶에서 벗어났어요. 그런 삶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아주 그냥 동서남북에서 물질이 들어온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갑질을 하지 않아요. 갑질을 하지 않아요. 그리고 무엇이 황폐한 것이 다 없어지고 하나님의 나라, 즉 에덴이 되어버렸다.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다. 이 복을 우리 꿈 있는 교회 성도님들이 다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슨 언약? 영원한 언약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꿈 있는 교회 성도님들에게 영원한 언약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제는 황폐했던 우리의 심령이 제거되어 버리고 다시 에덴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가 성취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정말로 왕이 나타났습니다. 섬기는 왕입니다. 섬기는 삶, 왕이 나타나는 삶, 그리스도의 마음, 그리스도의 생각이 나타나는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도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우리의 마음이 되시고 우리의 영원한 왕 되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